안녕하십니까. 마블성형외과 김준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 재수술하는 케이스별로 제가 실제로 수술했던 환자분들 케이스에 맞춰서 재수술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뭐 보통 코 수술을 수능치고 제일 많이 하시게 되는데, 보통 어머니하고 같이 오셔가지고
무조건 얘는 코를 자연스럽게 해달라 해줘. 너무 티나지 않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막상 그 당사자들은 니즈를 말씀을 잘 안 해주시기 때문에 또 어머니 의견에 맞춰서 좀 자연스럽게 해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보통 그러고 몇 년 지나게 되면 코끝 같은 경우에 자연스럽게 해놓고 나면 연골이 좀 흡수되고 처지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코끝의 피부가 좀 지방이나 연골이 두꺼운데 복코 교정을 자연스럽게만 한 경우에는 나중에 코끝의 모양이 너무 안 예쁘다고 재수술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전에 썼던 연골을 재사용하기는 좀 힘들어서 자가늑연골이나 기증늑연골을 선택해서 코끝을 좀 더 세련되고 높이감 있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복코 같은 경우에는 피부 밑에 근육하고 지방층이 좀 두꺼운 환자분들이 많은데, 복코 교정할 때 그 안에 있는 지방이나 연골을 어느 정도 제거를 하는 게 가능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연골을 제거한 그 빈 공간에 흉살 같은 게 차면서 피부가 다시 옛날처럼 통통하게 이제 퍼져 보이는 느낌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재수술할 때 첫 번째, 그 안에 지방이나 연골을 안전한 범위에서 최대한 제거하는 거, 두 번째는 밑에 늑연골로 튼튼하게 세워주는 거. 그렇게 되면 코끝이 많이 처지지 않고 나중에 복코가 퍼져 보이는 현상이 방지될 수 있습니다. 비중격 연골이나 귀연골이 휘어지는 현상으로 인해서 숨쉬는 게 불편해지는 기능적인 문제가 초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비중격하고 귀연골의 사이즈는 한정되어 있는데 코끝에 너무 무리하게 많이 세우게 되다 보면 그게 하중에 걸려서 위에 피부의 두께를 못 이겨서 세워놓은 비중격하고 귀연골이 한쪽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콧구멍이 심하게 짝짝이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코 안에 손가락을 넣어보면 뭐가 만져지고 숨쉬기가 너무 불편하다고 방문하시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원인이 되는 비중격이나 귀연골의 휜 부분을 찾아서 재교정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경우에도 늑연골을 이용해서 비중격하고 귀연골을 휜 부분에 덧대줘서 코끝을 제대로 확실하게 세우면 그런 기능적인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고어텍스는 잘 사용하지 않는데 한 10년 전에는 실리콘 대용으로 고어텍스를 많이 사용했었습니다. 이 고어텍스 자체가 피부하고 딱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고어텍스가 피부 밑에 딱 달라붙은 그 윤곽이 이렇게 딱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매부리 깎은 부위에 실리콘 너무 크게 넣어서 비쳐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실리콘을 내 뼈에 맞춰서 다시 이제 카빙해서 새로운 실리콘으로 바꿔놓고, 고어텍스 같은 경우에는 실리콘을 바꾸고 그 다음 고어텍스하고 피부가 얇아진 부위에는 측두근막이나 귀뒤 진피로 cushioning 역할을 해주는 진피를 덮어주면 그런 비침 현상을 재교정할 수 있습니다.
처음 수술할 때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비침 현상이 발생되지 않게 실리콘의 두께를 잘 선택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원장님마다 좀 다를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콧대 이 중간에 피부를 잡아봐서 이 피부가 늘어나는 범위를 일단은 가늠해보고, 수술 중에 피부가 한 4에서 5 정도 늘어난다고 생각되면 실리콘은 그보다 한 사이즈 정도 작은 3이나 3.5를 넣게 됩니다. 실리콘하고 피부 사이에 0.5에서 1 정도 간격을 유지하게 되면 나중에 비침 현상이나 이런 부작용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코 수술하는 원장님들이 가장 무서워하면서도 싫어하는 트라우마에 가깝습니다. 코 수술을 해서 잘 유지가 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코가 빵 부었다든지 뭔가 염증이 증상이 발생되면 코끝에 있는 원래 있던 이런 말랑말랑한 연골들이 그런 염증 조직들에 의해서 scarring이 와서 코끝에 있는 연골을 이마 쪽으로 들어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콧구멍이 너무 많이 보이면서 옆에서 봤을 때 코가 들려 있으면서 짧아 보인다고 말씀하십니다. 심한 경우에는 실리콘이 피부를 뚫고 내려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피부가 짧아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좀 빨리 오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면 이런 염증 증상을 초기에 방지하면 항생제 치료를 한다든지 수술방 들어가서 그런 세척을 한다든지 실리콘을 제거하면 구축으로까지 진행되지 않는데, 초기에 염증을 잘 잡지 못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염증 증상이 심해지기 때문에 그런 구축 증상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구축코로 오게 되면 제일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코끝에 양쪽에 있는 비익연골 주변을 마사지를 꾸준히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마사지를 통해서 코끝의 연골을 부드럽게 완화시키고, 두 번째는 자가늑 연골이나 기증대 연골을 통해서 코끝을 내리게 되는데, 아무래도 구축이고 염증이었던 코기 때문에 기증대 연골은 사용하기가 좀 매우 어렵습니다. 기증대 연골은 또 남의 거니까 구축이 온 코 같은 경우에는 자가늑 연골로 코끝을 최대한 내리고 콧대에 있는 실리콘을 제거하고 귀뒤 진피나 엉덩이 진피 같은 걸로 코끝을 내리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일단은 어디 부딪히지 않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쓸데없이 코를 만지는 습관은 자제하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살아가면서 코 수술하고 나서 코를 안 풀 수는 없는데, 너무 이제 세게 막 이렇게 흔들어서 푼다든지 주변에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막 코 잘 되냐고 계속 만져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저희가 예쁘게 해놓은 연골이나 실리콘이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이나 습관은 자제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코 재수술의 많은 사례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모든 환자분들이 다 코 수술을 했다고 해서 다 재수술을 하는 건 아닙니다. 적절한 연골이나 재료를 선택하고 무리하지 않게 수술하게 되면 환자분이 원하시는 코를 가지시게 될 겁니다. 이상 마블성형외과 김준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